안녕하세요. 이 스지고기, 이 스지는 소 뼈에 붙어있는 고기고 이렇게 살짝 질긴 감이 있거든요. 스지고기가 가격도 싸고 오돌오돌 저는 참 맛있어요. 그래서 스지고기 800g 하고 배추요 1kg짜리 가지고 국을 또 맛있게 끓여 볼게요. 스지고기를 먼저 핏물이 많기 때문에 한번 데쳐줘야 돼요. 이 끓는 물에다가 소고기를 먼저 이렇게 한번 슬쩍 데쳐주시면 돼요. 그러면 잡냄새도 빠지고 이 핏물도 빠지고 국을 끓여 놓으면 아주 맑고 시원하니 맛있거든요. 꼭 이 작업이 정말 중요해요. 자, 이렇게 불그스름하니 핏물이 많이 빠지죠. 그래서 이렇게 꼭 뜨거운 물에 한번 이렇게 데쳐줘야만이 맛있는 국 끓이는 비법입니다. 자, 이렇게 한 번만 푸르르 끓고 나면은 핏물도 빠지고 잡냄새도 빠지고, 자, 이제 한번 이걸 식혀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고기를 찬물에 헹궈 가지고 이 굵은 것들 있죠. 이 굵은 것은 가위로 그냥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. 물은 총해서 2리터 500. 한번 데쳐놓은 소고기도 이때부터 처음부터 이제 푹 끓여주면 돼요. 이 스지고기가 싸니까 고기가 좀 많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물도 좀 많이 잡고 그러시면은 넉넉한 국을 드실 거네요. 자, 이 배추는 이제 국 끓이기 좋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물에 한번 씻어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배추 이제 두 번 정도 헹궈서 놔두고, 대파도, 대파 큰 거요. 대파를 많이 넣어주면 국물 맛이 시원해지거든요. 대충대충 송송 썰어주고 한 30분 동안 이렇게 바글바글 끓고 나면은 다진 마늘 한 수저 넣어주고 까나리 액젓 3수저요. 그리고 나머지 간은 소금 반 수저. 여기서부터는 이제 가정의 기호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잘 맞춰보세요. 그리고 이제 씻어놓은 배추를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배추가 완전히 능그러질 때까지 폭폭 끓여주세요. 그러면은 배추도 목넘김이 부드럽고 이 국물이 시원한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대파를 넣어줘서 대파만 숨죽이면 드시면 돼요. 간을 보니까 이 국물이 정말 시원해요.
자, 맛있는 배추국이 완성이 됐어요. 시원하니 맛있겠네요. 자, 이 배추국은 배추를 푹 뭉그러질 때까지 꼭 떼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맛있는 배추국, 속을 풀어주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배추국, 오늘 저녁에 꼭 한번 끓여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